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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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도건아. 너무 이쁘다. 요즘이나 참 이쁘게 잘 나오네.
Good morning. 아이고, 응가 화이팅! 응가 화이팅! 도건이 100일 축하합니다. 100일 축하합니다, 귀염둥이. 100일을 축하합니다. 뭐가 그렇게 신나? 어? 나 뭐가 그렇게 신나? 어? 뭐가 그렇게 신나요? 응, 응, 어, 엄마, 응, 아. 이제 엄지도 빨 줄 알고? 너 너무 좀 대단하다. <laughs> 왜, 나 뭐가 그렇게 신나? 저기 에어컨이 신나는 거야? 응? 뭐가 그렇게 신나? 뭐가 그렇게 신나? <laughs> 카메라 쳐다보고 있었어? <laughs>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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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. <laughs> 왜 이렇게 또 <laughs> 그랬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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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.
그것만 할게.
안녕하십니까. 오늘 100일을 맞은 이도건 씨를 밀착 취재하러 온 유하늘 기자입니다. 엄마를 드시고 계시나요? 야무지게 드시네요. <laughs> 도건 씨, 딸꾹질 하시는 거예요? 딸꾹질 하세요? 기저귀가 너무 그거 한가?
잘도 잔다. 가장 잘도 잔다. 도건이 잘도 잔다. 아따 피부가 얘 너무 하얗다 야. 할머니 있으니까 할머니 흑인 같은데?
도건이 엄마 한번 보세요. 도건이 100일 축하해요. 우리 한복 입고 사진 찍자.
장난감으로 여기 앞에 와 으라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. 우유 이카 이도건 땅 그나 어? 아이
아유, 우리 도건이 잘 앉아있네.
이뻐라. 아이 이뻐라.
아유, 예뻐라.
아이고 이뻐라. 누구세요? 그랬죠요?
아이고, 아이고.
사진 찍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우리 저기 하겠습니다.
아유, 싫어요.
자, 조금 이따 가겠습니다.
네.
일로 일로.
아, 하기 싫어.
야, 기분 좀 좋은 거 해야 되겠다. 이거 차려놓고.
도건아.
조금 지어야 되겠다. 아야, 누가 그랬다야? 그나, 엄마 어디 갔어? 도건아, 엄마 어디 있어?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
잘했어, 잘했어.
응? 까꾸. 네.
이도건.
이도건, 봐봐. 이거 봐봐.
옆에 그 흰 색깔도 누르면서 해줘.
응, 하고 있어. 모든 것을 내려온 이도건 씨입니다.
<laughs> 도건이 졸려서 어떡해. <laughs> 여보, 한 번 더 해봐. 얼굴 가까이 하나, 둘, 셋.
네. 도건이 100일 축하해.
아이고, 옷을 다 올리고 난리가 났어요, 우리 애기가. 응?
따끈. 이도건. 어이구야, 아이고야. 발. 이제는 좀 힘이 약하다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아.
그랬죠? 뭐 그랬어요? 아이고, 그랬어요. 재미나게 놀았어. 엄마하고 사진 찍고, 그랬지. 오, 도건이 잘했구나. 그랬어? 아이고, 그랬구나. 사진 찍고, 아빠하고 사진 찍고. 그랬어? 아이고, 잘했네. 이도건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잘했다요.
도건이 100일 축하.